안녕하세요, 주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뭐 배달용으로도 쓰고 업무용으로도 쓰고 여러가지 용도로 많이 쓰이는 경차 레이밴 고급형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등록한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본네트, 라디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성능 차량입니다. 누유 전혀 없고요. 깔끔한 이 차량 칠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레이밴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도 들어있고요. 사이드미러 조절기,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왼쪽으로 보시면 브이디씨 on off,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 팔만 육천칠백구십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당연히 보증이 가능합니다. 투채널 블랙박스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자, 뭐 별거 아니지만 이렇게 핸드폰 거치시킬 수 있는 핸드폰 거치대도 장착해 놓으셨고요. 자, 레이의 장점은 또 위에 이렇게 머리 위로 수납 공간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보조석하고 운전석 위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넓게 있고요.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뭐 내비게이션은 없지만 순정 오디오 컨트롤러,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에어컨은 뭐 풀 오토 에어컨이 아닙니다. 풀 오토 에어컨은 아니지만 에어컨 제가 일단 틀어봤는데 엄청 시원하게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수납 공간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십이 볼트 시거잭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후방 카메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제로 후방 카메라 달아 놓으셨고요. 자, 룸미러용으로 나오는 건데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앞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보시는 바와 같이 크게 기스나고 해진 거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자, 보조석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약간의 시트 오염 이렇게 약간 약간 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밴이기 때문에 엄청 넓고요. 요즘에 뭐 배달이라든가 작은 물건들 납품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도 엄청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트렁크 공간입니다. 높이 자체도 경차치고는 레이기 때문에 높이도 높게 쓸 수가 있는 그런 용도의 차량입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클리닝 당연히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뭐 엔진 사이로 보이는 누유라던가 미세누유 이런 것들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엔진 소리도 지금 들으시는 바와 같이 엔진 소리 아주 좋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 상태 뭐 약간의 뭐 지저분한 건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땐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팔십 퍼센트 이상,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휠 같은 경우도 뭐 뒤쪽보다는 훨씬 더 휠 자체가 깨끗하고요. 앞쪽 tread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차 교환 부위가 운전석 휀다, 그리고 본네트, 라제타인데요. 밖에서 이렇게 봤을 때 운전석 도어 쪽 휀다 이렇게 쭉 보셔도 정말 교환이 아주 잘 되었습니다. 차량 썬팅도 다 되어 있는데요. 썬팅도 적당히 퍼센테이지 적당히 맞추셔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헤드라이트도 보시는 바와 같이 백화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헤드라이트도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테일 램프도 깨끗하게 관리하셨고요. 보조석 뒤쪽 테일 램프도 아주 깔끔합니다. 오늘은 기아의 레이밴 고급형 차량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 차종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매 대행이나 비대면 탁송 문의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